보시겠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일 장 일 절입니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삼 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기브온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요 그들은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라. 이스라엘 족속들이 전에 그들에게 맹세하였거늘 사울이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히 있으므로 그들을 죽이고자 하였더라. 이에 왕이 기브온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물으니라. 다윗이 그들에게 묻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 하니, 기브온 사람이 그에게 대답하되 사울과 그의 집과 우리 사이의 문제는 은금에 있지 아니하오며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사람을 죽이는 문제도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너희가 말하는 대로 시행하리라. 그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를 학살하였고 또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해한 사람의 자손 일곱 사람을 우리에게 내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고을 기브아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목매어 달겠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내가 내주리라 하니라. 그러나 다윗과 사울의 아들 요나단 사이에 서로 여호와를 두고 맹세한 것이 있으므로 왕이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아끼고 왕이 이에 아야의 딸 리스바에게서 난 자 곧 사울의 두 아들 알모니와 므비보셋과 사울의 딸 메랍에게서 난 자 곧 므홀라 사람 바르실래의 아들 아드리엘의 다섯 아들을 붙잡아 그들을 기브온 사람의 손에 넘기니 기브온 사람이 그들을 산 위에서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매 그들 일곱 사람이 동시에 죽으니 죽은 때는 곡식 베는 첫날 곧 보리를 베기 시작하는 때더라. 아멘. 예. 이제 사무엘하를 오늘 하고 다음 주 수요일 날 하면 이제 조금 더 양이 남긴 남았습니다만은, 예, 거기서 어, 다음 주까지만 하고, 예, 이제 마치려고 합니다. 그동안 사무엘서는 주로 연대기적 순서에 따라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주로 완벽하게 그렇게 기록이 된 것은 아니지만 거의 그렇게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장부터는 어, 이런 시간 순으로 기록되지 않고 그냥 기타 아, 우리가 편지를 쓰고 나서 추신이라고 적지요. 피에스라고 추신을 이렇게 잊어버린 거 적듯이 여기도 그냥 좀 기타 행적들을 예, 연대기 순으로가 아니고 그냥 하나님께 순종하면 번영과 축복을 누릴 수 있다는 주제를 가지고 다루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말씀은 사울이 가나안 정복 초기에 이스라엘의 기브온 거민들을 이렇게 학살한 내, 내용이 있습니다. 기브온 거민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죠? 여호수아에 보시면, 여호수아서에 보시면 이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어, 여리고성을 물리친 다음에 그 다음 이제 쭉 전진에 들어가는데 멀리서 온 사람들인 것처럼 가나안 족속이 아닌 것처럼 꾸며가지고 옷도 허름하고 신발도 다 떨어진 것 같은 거 신고 떡도 일부러 곰팡이 쓴 것 같은 거 이렇게 하고 와가지고 우리는 멀리서 왔습니다. 너희들 가나안 족속인 것 같은데 아닙니다. 우리는 저 멀리서 왔는데 우리를 좀 살려주십시오. 우리하고 평화조약을 맺읍시다. 그런데 여호수아하고 장로들 거기 이제 지도자들이 여호와께 묻지 않고 어 그냥 이 옷차림이나 떡에 곰팡이 쓴 거나 이런 걸 보고 그냥 평화조약을 맺어버렸어요. 평화조약을 맺고 보니까 이 사람들이 바로 근처에 있는 가나안 족속이라는 게 알게 되죠. 근데 평화조약을 이미 여호와의 이름으로 맺어버렸단 말입니다. 결코 서로 해하지 않도록 않기로 서로 보호해주기로 그렇게 이제 언약을 맺었어요. 여호와의 이름으로 맺었기 때문에 이 언약은 지켜져야 됩니다. 그런데 사울이 그 언약을 깨고 이 기브온 족속들을 이제 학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여기 오늘 이십일 장 일 절에 보시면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삼 년 기근이 있으므로, 어쩌다가 기근이 있을 수는 있지만 삼 년 내리 달아서 기근이 있다는 거는 뭔가 하나님의 뭔가 이렇게 진노가 있다는 거죠. 뭔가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언약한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이스라엘 백성이 어겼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하고 기브온 백성들하고 맺은 언약인데, 조약인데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사울 일가가 범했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그 언약을 깼어요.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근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징계하셨다는 겁니다. 그들의 잘못을 깨닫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삼 년 동안, 삼 년 동안 간헐적으로 이제 뭐 이 땅이 타락한 전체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될 수가 있는데 삼 년 내리 그런 거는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뭐 북한 땅은 뭐 전에 한때 칠 년 그러다가 요즘 뭐 십 년인가요? 계속해서 그런다는 거는 좀 이상하죠. 그래 어느 선교사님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지구 전체가 이 손바닥이라고 이제 손 하나라고 생각을 하면 한반도는 거기에 이 새끼 손톱만 하다는 거예요. 새끼 손톱. 새끼손가락 손톱. 근데 그거를 반으로 쪼갠, 쪼개서 위에는 계속해서 가물고 밑에는 한때 뭐 계속, 예, 요즘 막, 막 이상한 엘니뇨 현상이 뭐 이래가지고 기후가 이렇게 막 변동이 있지만, 근데 남쪽은 계속 농사가 또 잘 되거든요. 이럴 수가 있느냐. 예? 비가 오면 요 손톱만한, 예? 새끼손가락만한데 이게 지금 북한에는 하나님을 거부하고 어떻게 합니까? 말씀이 선포되지가 않아요. 말씀이 선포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곳, 예배가 없는 곳, 거기에는 하나님의 축복이 거두어지는 거죠. 북한이 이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십일 장에서 하나님이 축복을 거두어 가시니까 삼 년 내리다락 이제 기근이 있게 된 거고, 이래 그러면 이제 막대한 피해가 있는 거죠. 지금처럼 뭐, 예, 여러 가지 좋은, 예, 조건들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더 그냥 힘든 거죠. 그리고 큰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이제 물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는 사울의 피를 흘린 그 집으로 말미암습니다. 사울의 집안, 집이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기브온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예, 말씀하신 겁니다. 명령은 사울 한 사람이 내렸지만 사울 집안 사람들이 기브온 사람들을 죽이는 그 범죄의 행위를 실천에 옮겼기 때문에 이 사울 집안 때문에 그렇게 됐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울의 집안의 이 죄에 대한 대가가 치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 이 집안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 자, 여호와의 이름으로 맺은 언약이기 때문에 이거는 꼭 지켜져야 한다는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고 깨닫게 이제 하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걸 깰 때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은 것을 함부로 중요시 여기지 않는다는 것은 어떤 마음일까요? 어떤 신앙일까요?
하나님의 이름은 곧 사실은 하나님을 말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존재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름이라는 것은 사실 우리도 그, 그 사람의 이름, 우리도 왜 이름을 왜 중요시 여깁니까? 내 이름이 더럽혀질 거야. 즉 내 명예와 관련이 되어 있으니까. 하나님의 이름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명예를 함부로 여긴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그만큼 낮고 천하고 부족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또 좀 뒤에 가서 한 번 더 이제, 이제 다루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제 기브온 사람들을 죽였기 때문이다 라고 일 절에 말을 말씀을 하시니까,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절에도 이유가 거기에 나오고요. 사울이 죽였다는 것이 나오고 이 절 끝에 기브온 사, 왕이 기브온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이제 물은 겁니다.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랴? 이렇게 딱 이제 물은 겁니다. 음, 어떻게 해야 내가 너희들의 그게 죄를 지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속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예, 오 절 하반절에서 육 절에서 우리를 학살하였고 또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해한 사람의 자손, 사울의 자손을 말하죠. 일곱 사람을 우리에게 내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고을 기브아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목매어 달겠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이제 경계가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은 함부로 어기어서는 안 된다. 결코 어, 어겨서는 안 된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일곱 사람을 사실 이제 목매달아 죽였을 때 기근이 그쳤거든요. 그리고 다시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이런 걸 볼 때 하나님께서 기브온 사람들이 이렇게 일곱 사람을 내달라고 한 것이 예, 합당하다는 것을 하나님 이제 보여주시는 거죠. 근데 이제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함부로 이제 뭐 이에는 이, 예, 죽인 것에는 죽인 것으로 이렇게 막 무조건 한 사람을 함부로 죽여서는 안 되고요. 사람을 죽이는 것으로 어떤 대가를 치르려고 해서는 안 되고, 요 상황에서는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예, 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성경 속에서 그런 원리상 그렇게 되는 것만 우리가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요. 아무튼 끔찍한 징계가 내려졌습니다. 사울, 사울 집안 사람들에게 일곱 명의 남자를 갖다가 목매달아 죽이는 게 얼마나 끔찍한 이 징계입니까? 또 고전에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에게 내려진 하나님의 징계, 삼 년 동안 기근이 계속되는 징계, 거기에 대해서 또 일곱 명의 사울 집안 남자들이 목매달아 죽어야 되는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이 참 어, 하나님의 이름이 얼마나 중요한가.
예, 하나님을 경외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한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결심한 것들, 우리는 아, 내가 하나님 이렇게 하겠습니다 해놓고 우리는 신앙이 이제 점점 깊어질수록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점점 성숙할수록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말씀 앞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성령의 감동, 성령이 주시는 어떤 은혜들, 예, 은혜 받은 말씀들을 우리가 귀히 여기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할 것을 저렇게 섬기고 어느 곳을 향해서 내가 힘들어도 어떤 것을 내가 흘려보내주기로, 섬기기로, 내가 좀 주님 앞에 충성하고 헌신하기로 한 것들을 에이, 내가 좀 상황이 어려졌, 어려워졌다고 해서 뭐 에이, 이거는 뭐 안 해도 돼, 돼. 뭐 주님의 보혈로 다 용서받았으니까 하면서 뭐 주님 다 용서해 주시더라 그러면서 이 은혜를 이용한다 그럴까요? 값싼 은혜로 이걸 갖다가 에, 은혜를 그, 그거 하는 거죠. 좀 이렇게 쉽게 값싼 은혜로 만들어 버리는 거죠. 그렇게 하지 않도록 이제 점점 점점 되어집니다. 신앙이 어릴 때는 힘도 없고 아직 신앙도 약하고 그러니까 결심했어도 이제 막 잘 못 지키고 또 세상 뭐에 휩쓸려서 여기저기 휩쓸려서 잘 못할 수도 있어요. 자주 넘어지기도. 그러나 이제 신앙이 점점 깊어지고 하나님을 더 경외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할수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결심했던 것들, 성령께서 주시는 그 세미한 음성, 성령께서 주시는 그 내게 들려주시는 그, 그, 그런 것들이 더 민감해지거든요. 더 민감해지거든요. 그리고 그것을 이제 함부로 할 수 없다는 신앙이 점점 더 이제 깊어집니다. 또 성령께서 그걸 지킬 수 있도록 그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 그런 것들이 더 강하게 이제 들을 수 있고, 성령이 귀 있는 자에는 들을지어다. 성령께서 귀에 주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음성을 들을지어다 그러잖아요. 이제 점점 더 잘 들을 수 있게 되어지고, 듣기만 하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꼭 이제 실천하게까지 되는 거예요. 근데 사울은 어떻습니까? 그 맹세를 함부로 여긴 거죠. 에이, 그따위 맹세 뭐 필요 있어. 그리고 또 아말렉 족속을 향해서도 사무엘이 오기 전에 막 자기가 제사를 드리고, 이거 뭐 아무나 드리면 어때? 이게 막 하나님의 주신 질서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이름에 관계된 영광 이런 거 다 귀하게 여기지 않는 거예요. 신앙이 없으니까. 그래서 바로 하나님은 왜 하나님의 이름으로 언약한 걸 갖다가 조약을 맺은 거를 어긴 것을 이렇게 참 무섭게 징계하시느냐.
그만큼 하나님을 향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사람끼리 조약을 맺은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어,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떤 마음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아, 그 말씀대로 살도록 실천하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에 대해서 얼마나 내가 귀히 여기고 그걸 정말 삶으로 실천으로 옮겨야 되는가를 이제 우리가 저 깨닫게 되는 거죠. 근데 무엇보다도 그것은 우리의 유익을 위한 거예요. 저는 힘이 약해서 좀 못했더라도 신앙이 성숙해서 그걸 이제 막 실천했더니 정말 너무 복이 되는 거죠. 신명기 십 장 삼십일 절에 있는 말씀대로 너희들에게 생명이 되는 율법이요 말씀이라 그랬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우리에게 다 유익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생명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좀 힘들어도 이제 자꾸 성숙한다는 게 자꾸 순종해 보니까 어 내게 생명이 되고 축복이 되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또 하나님 앞에서 성령께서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내 기도하는 중에 말씀으로 주시는 것들을, 내 마음속에 주시는 것들을 더 이제 순종할 힘이 점점 더 생기는 거죠. 그래서 뭐라 일곱 명을 이제 내주는데 어떻게 내줍니까? 네. 쭉 내주는데 칠 절에 보시면 네. 육 절 끝에 이제 내가 내주리라 하고, 여기 요나단의 칠 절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아끼고, 여기 므비보셋이라는 이름이 주의하셔야 될 게 동명이인이에요. 또 팔 절에 보면 므비보셋이 나타나죠. 알모니와 므비보셋. 그러니까는 팔 절에 나오는 므비보셋은 죽이도록 내주잖아요. 요 므비보셋은 사울의 아들이고 칠 절에 있는 므비보셋은 손자죠. 그죠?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있고 사울의 아들 므비보셋이 있어요. 그러니까 동명이인이고 손자 므비보셋은 요, 요나단하고 언약을 맺었잖아요. 요나단하고 사울하고, 아, 다윗하고 할 수 없이 이제 이렇게 헤어지게 될 때, 사울이 자꾸 요, 다윗을 죽이려고 하니까 헤어지게 될 때 요나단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해라. 우리 이제 요나단, 우리의 자손들을 네가 불쌍히 여겨다오. 네가 언젠가는 왕이 될 것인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렇게 할 줄 나는 안다. 불쌍히 여겨다오. 어, 그랬을 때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래 내가 그렇게 하겠다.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예, 므비보셋은 이렇게 아껴서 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곱 사람을 내줘서 일곱 사람이 예, 하나님 앞에서 이제 징계를 받았게 했을 때 삼 년 기근이 사라졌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걸 인정하셨다는 뜻이죠.
그래서 일곱 아들을 목매달아서 피 흘린 땅을 이제 속죄함으로써 신실하게 약속을 이제 지켰습니다. 이제 그 사울이 조약을 깬 것을 다윗이 거기에 대해서 어떤 뭐 보상을 한다 그럴까요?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렇게 이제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울의 집안은 진멸당하고 요나단의 집안은, 물론 요나단의 집안이 사울의 집안의 또 직계 가족이긴 하지만 사울의 집, 요나단의 자녀들은 이 진멸을 면하게 되죠. 왜냐하면 요나단의 신앙 때문에. 요나단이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요나단이 잘 미리 보았기 때문에 선견지명을 가지고 네가 왕이 될 때 우리 자손들을 네가 좀 소위 잘 봐다고 이렇게 한 거죠. 거기에 대해서 신앙으로 그렇게 한 것에 대해서 은혜를 구하고 긍휼을 구했을 때 그것이 이제 정말 자기 자손들에게 그 긍휼이 임하게 되는 것을 이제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다윗이 음, 근데 여기서 뭐 그런 것도 좀 볼 수가 있죠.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진멸당하심으로 정말 우리에게 임해야 될 어떤 하나님의 진노, 우리에게 임해야 될 저주와 재앙 이런 것들을 예수님께서 다 당하신 것들도 잠깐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어, 더 이런 아주 끔찍한 징계를 내리면서도 이제는 이제 다 끝, 사무엘하가 끝나가기 때문에 십 절부터 쭉 보면, 근데 이 일곱 명이 목매달아 죽였는데 이제 이 사람들의 시신을 정상적으로 잘 장례를 못 치러주잖아요. 비가 막 시체에 쏟아지고 낮에는 공중의 새가 자꾸 쪼아 먹으려고 하니까 리스바라는 이 여인이 그, 어, 시신을 막 밤낮으로 지킵니다. 이 소문이 다윗의 귀에 들려서 이 일곱 명을 잘 장례를 치러줄 수 있도록 또 해줍니다. 예, 그 일곱 명, 사울의 그 악한 집안의 자손들이니까 뭐 뜯어 먹히든지 말든지 이렇게 하지 아니하고 리스바의 그 정성 어린 어떤 그런 예, 시신이지만 그 가족들을 향한 어떤 사랑과 이런 마음들을 다윗이 헤아려 줬다는 것하고, 비록 악인들의 집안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은 징계지만 또 사람이 해줄 수 있는 부분은 또 해줬다는 것. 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적용해 본다면 혹시 내가 잊고 있었던 내 역할과 사명, 내가 뭐 좀 더 그 사랑과 내가 좀 더 보살핌을 줘야 될 어떤 사람, 어떤 그런 일들에 대해서 내가 부족한 부분을 깨닫게 하시면 우리가 이제 순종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제 적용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혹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이 혹시 나의 범죄함 때문은 아닌지 우리가 한번 이제 돌아볼 필요가 있는 거죠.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결단하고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작정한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예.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과 우리, 그 사람 사이에 물질적인 것이 될 수도 있고 내가 몸으로 실천해야 되는 것일 수도 있고 그 어떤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내가 그것을 못 지켰어요. 내가 쉽게 깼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했는데 그걸 지키려고 내가 정말 충성을 다하고 내가 손해가 있고 힘이 들고 희생이 있어도 내가 내 편하려고 그걸 안 했는데 그 뒤로 계속해서 여기 삼 년 기근이 연달아 있듯이 혹시 내게 계속해서 연달아서 어려움들이 온 것은 없는지 이걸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혹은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것이 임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작정한 것들에 대해서는, 내가 결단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물론 사람이기 때문에 다 지킬 수는 없지만 정말 중요한 어떤 것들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는 구체적으로 회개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삼 년 기근이 있었다 이유를 가르쳐 줬는데도 그냥 아 그렇습니까 하고 넘어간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구체적으로 회개한 것처럼 우리도 내 삶으로, 내 어떤 물질이든 내 건강으로, 내 몸으로든 내 어떤 것으로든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는 것은 정말 그 보상을 지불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맺은 언약을 나는 쉽게 다루고 있지 않는지, 정말 성령께서 주시는 작은 세미한 음성, 그건 작은 봉사일 수 있습니다. 정말 지극히 작은 봉사이지만 그 하나하나를 잘 내가 순종하면서 따를 때 하면서 더 다음 단계로, 더 다음 단계로, 더 깊은 곳으로, 더 깊은 곳으로, 더 높은 단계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데, 내가 작은 것에 충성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더 큰 것으로 맡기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작은 것 하나부터 우리에게 주시는 감동을 따라 순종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이제 이어서